미국인 사위가 한국인 장모님께 무릎 꿇었습니다. 20년간 이해할 수 없었던 것들, 신발을 벗으라는 잔소리, 바닥에 앉아 밥 먹으라는 고집, 미국 집은 춥다는 불평. 존 밀러는 장모님을 고집 센 노인네라고만 생각했죠. 하지만 LA 한인타운의 한 아파트를 방문한 순간 그의 30년 건축 인생이 무너졌습니다. 발바닥을 타고 올라온 온기 하나가 편견을 산산조각 냈어요. 이제 그는 미국 전역의 한국식 주택을 설계하며 뉴욕타임스에 실렸습니다. 장모님은 눈물을 흘리며 말씀하셨죠. 우리 사위가 이제야 한국을 알아주는구나. 지금부터 한미국인 건축가가 한국 문화에 무릎 꿇고 세계에 전파하게 된 놀라운 반전을 공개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대한민국 발전을 널리 알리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리고 따뜻한 댓글은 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존 밀러입니다. LA에서 30년간 건축 설계 일을 해왔어요. USC 건축학과를 졸업하고 제 사무소를 운영하고 있죠. 55세인 지금까지 200채가 넘는 주택을 설계했습니다. 나름 성공한 건축가라고 자부했어요. 20년 전 한국인 여성 수진과 결혼했습니다. 사랑했죠. 하지만 결혼과 동시에 악몽이 시작됐어요. 바로 장모님 때문이었습니다. 김옥순 여사, 당시 60세였던 장모님은 한국에서 미국으로 오셨어요. 우리와 함께 살기 위해서였죠. 첫날부터 문제가 터졌습니다. 저는 현관문을 열고 신발을 신은 채 집에 들어갔어요. 장모님이 소리쳤습니다. 신발 벗어. 집에서 신발 신으면 안 돼. 저는 당황했죠. 여기는 미국이고 제 집인데 왜 신발을 벗어야 하나요? 하지만 장모님은 단호했습니다. 그날부터 신발 전쟁이 시작됐어요. 저는 30년간 신발 신고 집에서 생활했습니다. 그게 미국 문화거든요. 하지만 장모님은 매일 현관에서 저를 기다렸어요. 신발 벗어. 더러워. 한국 사람은 안 그래. 저는 점점 화가 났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식사 자리였습니다. 우리 집 식탁은 의자가 있었어요. 하지만 장모님은 바닥에 앉아서 먹겠다고 고집했죠. 수진이 방바닥에 작은 밥상을 차렸습니다. 장모님은 그 앞에 앉아 식사하셨어요. 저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멀쩡한 식탁이 있는데 왜 바닥에 앉나요? 어느 날 제가 물었습니다. 어머니, 왜 바닥에 앉으세요? 의자가 불편하세요? 장모님은 고개를 저었어요. 한국 사람은 원래 바닥이 편해. 바닥이 따뜻하면 밥맛이 나. 미국 집은 바닥이 차가워서 불편해. 저는 어이가 없었습니다. 집에 난방이 있는데 뭐가 춥다는 건지 모르겠더군요. 세 번째 문제는 온도였습니다. 겨울이 되자 장모님은 매일 춥다고 하셨어요. 저는 온도를 올렸습니다. 섭씨 22도까지 올렸죠. 하지만 장모님은 계속 두꺼운 옷을 입고 계셨어요. 발에는 양말을 두 켤레씩 신으셨습니다.
왜 그러세요? 따뜻한데요. 장모님은 말씀하셨죠. 공기만 따뜻해. 바닥이 차가우면 소용없어. 5년이 지났습니다. 갈등은 더 심해졌어요. 장모님은 제가 집에 들어올 때마다 신발을 지적했습니다. 식사 때마다 바닥 온도를 불평했죠. 저는 점점 장모님을 피하게 됐어요. 일부러 늦게 퇴근하고 주말엔 사무실에 나갔습니다. 수진과도 자주 다퉜습니다. 당신 어머니 좀 어떻게 안 돼요? 여긴 미국이에요. 한국식으로 살려면 한국에 가시면 되잖아요. 수진은 눈물을 흘렸어요. 당신이 우리 문화를 이해 안 하잖아. 조금만 맞춰주면 안 돼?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제가 왜 맞춰야 하죠? 10년이 지났습니다. 이제 장모님은 70세가 되셨어요. 건강도 나빠지셨습니다. 무릎이 안 좋아 병원을 자주 다니셨죠. 하지만 여전히 바닥 온도를 불평하셨어요. 저는 지쳤습니다. 이 갈등이 언제까지 계속될까요? 작년 겨울이 최악이었습니다. 장모님이 또 춥다고 하셨어요. 저는 참다 못해 소리쳤죠. 도대체 얼마나 더 온도를 올려야 하나요? 이미 섭씨 24도예요. 이보다 더 올리면 전기료가 얼마나 나오는지 아세요? 장모님은 조용히 방으로 들어가셨습니다. 그날 밤 수진이 제게 말했습니다. 존, 우리 이야기 좀 해요. 진지하게요. 저는 한숨을 쉬며 앉았어요. 수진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엄마가 한국으로 돌아가고 싶대요. 여기서 더 이상 못 살겠대요. 저는 속으로 안도했습니다. 드디어 이 갈등이 끝나는구나. 하지만 수진의 다음 말이 충격이었어요. 나도 같이 갈 거예요. 당신이 우리 문화를 존중하지 않잖아요. 20년 동안 한 번도 이해하려 하지 않았어요. 뭐라고요? 당신도 간다고요? 저는 벌떡 일어났습니다. 수진, 우리 결혼한 지 20년이에요. 지금 농담하는 거죠? 수진은 고개를 저었어요. 진심이에요. 엄마 혼자 보낼 수 없어요. 건강도 안 좋으시고 나이도 많으신데요. 저는 화가 났습니다. 그럼 나는 어떻게 돼요? 20년 결혼 생활을 그냥 버리고 가겠다는 거예요? 신발 하나 때문에? 바닥 온도 때문에? 수진이 울음을 터뜨렸어요. 신발 하나가 아니에요. 당신의 태도예요. 우리 문화를 무시하는 그 태도요. 다음날 장모님이 저를 찾았습니다. 사위, 미안해. 내가 불편하게 했지? 나 때문에 너희 부부가 싸우는 거 알아. 내가 한국 가면 나아질 거야. 장모님의 눈에 눈물이 고였어요. 저는 죄책감이 들었지만 동시에 화도 났습니다. 일주일 후 수진이 비행기 표를 예약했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달 15일에 떠날 거래요. 짐도 정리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정말로 가는구나. 20년 결혼이 이렇게 끝나는구나. 친구들에게 말했습니다.
다들 어이없어 했어요. 장모 때문에 이혼한다고? 그냥 한국으로 보내면 되잖아. 하지만 수진은 같이 가겠다고 했죠. 친구들은 말했어요. 존, 내가 양보 좀 해. 신발 벗는 게 뭐가 어려워. 하지만 저는 자존심이 상했습니다. 제 집에서 제가 왜 불편해야 하죠? 30년간 이렇게 살았는데 왜 지금 바꿔야 하나요? 한국 문화를 존중하라고요? 여긴 미국인데요. 저는 고집을 부렸습니다. 2주가 지났습니다. 출발일이 다가왔어요. 수진은 집 곳곳을 정리했습니다. 추억이 담긴 물건들을 박스에 담았죠. 저는 그 모습을 보며 마음이 아팠어요. 정말 이대로 끝나는 건가요? 어느 날 밤 저는 혼자 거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20년 결혼 생활이 주마등처럼 지나갔어요. 수진과 처음 만난 날, 결혼식, 함께 웃던 순간들. 그런데 이 모든 게 신발과 바닥 온도 때문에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건축가로서 자존심도 상했습니다. 제가 설계한 집이 불편하다니요. 30년간 200채 넘는 집을 지었는데 장모님은 매일 춥다고 하셨어요. 바닥이 차갑다고 불평하셨죠. 제 건축 철학이 부정당하는 기분이었습니다. 출발 일주일 전이었습니다. 저는 결심했어요. 건축가로서 증명하겠다고. 한국식 주거가 정말 더 나은지 직접 확인하겠다고 말이죠. 만약 한국 방식이 우월하다면 인정하겠어요. 하지만 그렇지 않다면 수진을 설득할 겁니다. 그날부터 한국 건축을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온돌이라는 난방 시스템을 찾았어요. 바닥 전체를 데우는 방식이라고 했죠. 2000년 전통이라는데 처음 들어봤습니다. 논문을 찾아 읽었어요. 혈액순환 개선, 관절염 완화, 호흡기 질환에 효과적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의심스러웠어요. 미국식 중앙난방도 충분히 따뜻한데 바닥 난방이 뭐가 다를까요? 공기를 데우나 바닥을 데우나 결국 같은 거 아닌가요? 저는 더 깊이 파고들었습니다. 열역학 논문을 찾았습니다. 따뜻한 공기는 위로 올라간다고 했어요. 그래서 중앙난방은 천장 근처가 가장 따뜻하고 바닥은 차갑죠. 반면 온돌은 바닥이 가장 따뜻해서 열이 고르게 분포된다고 했습니다. 머리는 시원하고 발은 따뜻한 두한종열 원리래요. 흥미로웠습니다. 건축가로서 30년간 이런 원리를 몰랐다니요. USC에서도 배운 적 없었어요. 미국 건축교육은 온돌을 다루지 않았습니다. 저는 더 찾아봤어요. 한국 아파트 사진을 검색했습니다. 놀라웠어요. 현대적이고 세련된 디자인이었죠. 제가 생각했던 한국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빌트인 수납, 이중 단열창, 공간 효율성. 모든 게 정교했어요. 그러다 기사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LA 한인타운에 한국 건설사가 아파트를 지었다는 내용이었어요. 반도건설이라는 회사였죠.
더보라 3172라는 프로젝트였습니다. 기사에는 놀라운 내용이 있었어요. 입주민 70%가 미국 현지인이라고 했습니다. 20대 30대 전문직이 월 3,500달러를 내고 줄을 선다고 했죠. 대기자가 200명이 넘는데요. 한국식 아파트가 LA에서 이렇게 인기 있다니 믿기지 않았습니다. 저는 더 찾아봤어요. 입주민 인터뷰가 있었습니다. 테슬라 엔지니어는 말했어요. 온돌 덕분에 허리 통증이 나았다고요. 구글 직원은 수면의 질이 좋아졌다고 했습니다. 의사는 혈액순환 개선 효과를 의학적으로 설명했어요. 건축가로서 충격이었습니다. 제가 30년간 설계했던 집들이 불완전했다는 뜻인가요? 중앙난방이 최선이라고 믿었는데 더 나은 방식이 있었다니요. 자존심이 상했지만 동시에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다음 날 저는 결정했습니다. 직접 가서 확인하겠다고요. LA 한인타운까지 차로 30분이면 갑니다. 이 눈으로 보고 몸으로 느껴보겠어요. 만약 정말 좋다면 인정할 겁니다. 건축가는 진실 앞에 겸손해야 하니까요. LA 한인타운으로 향했습니다. 30분 거리였죠. 차장 밖으로 한글 간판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코리아타운에 들어섰습니다. 낡은 상가들 사이로 하얀 건물이 우뚝 솟아 있었어요. 더보라 3172였습니다. 주차장으로 들어갔습니다. 자동 인식 시스템이 제 차량 번호를 읽더니 게이트가 열렸어요. 디스플레이에 빈자리가 표시됐죠. 인상적이었습니다. 로비로 들어서자 호텔 같은 분위기였어요. 대리석 바닥에 현대적인 조명, 정장 입은 직원이 인사를 건넸습니다. 방문 목적을 말했어요. 건축가인데 한국식 아파트를 연구 중이라고요. 직원이 환하게 웃었습니다. 모델하우스 투어가 가능하다고 했죠. 30분 후 안내를 받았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35층으로 올라갔어요. 문이 열리자 통창으로 LA 전경이 펼쳐졌습니다. 숨이 멎을 정도로 아름다웠어요. 직원이 모델하우스 문을 열었습니다. 신발을 벗어야 한다고 안내했죠. 저는 신발을 벗었습니다. 20년간 장모님이 강요했던 그 행위였어요. 양말 신은 발이 바닥에 닿는 순간 저는 멈춰섰습니다. 따뜻했어요. 아니, 따뜻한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마치 거대한 온열 매트 위에 서 있는 것 같았죠. 발바닥에 전해지는 온기가 종아리로 올라왔습니다. 무릎을 타고 허벅지까지 퍼졌어요. 온몸이 순식간에 따뜻해졌습니다. 30년간 느껴본 적 없는 감각이었어요. 이게 온돌인가요? 직원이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네, 한국 전통 온돌입니다. 저는 거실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걸음마다 발바닥에 온기가 느껴졌어요. 평생 차가운 바닥이나 카펫 위를 걸었는데 이건 완전히 달랐습니다. 장모님이 20년간 말씀하시던 게 이거였구나. 바닥이 따뜻해야 한다는 게 이런 의미였구나. 직원이 설명했습니다.
바닥 전체에 온수 파이프가 깔려 있다고 했어요. 섭씨 40도 정도로 유지된대요. 발에서 시작된 열이 전신으로 퍼지면서 혈액순환이 좋아진다고 했죠. 겨울에도 양말 없이 지낼 수 있다고 합니다. 저는 바닥에 손을 짚어봤습니다. 포근했어요. 건축가로서 30년간 설계했던 집들이 떠올랐죠. 차가운 타일, 딱딱한 나무 바닥, 카펫. 아무리 중앙난방을 틀어도 바닥은 항상 차가웠어요. 그걸 당연하게 여겼습니다. 창문도 달랐습니다. 삼중 유리였어요. 한국에서 가져온 특수 유리라고 했죠. 방음 효과가 뛰어나다고 합니다. 밖에서 차 소리가 들리지 않았어요. 빌트인 수납도 인상적이었습니다. 벽마다 수납 공간이 있었죠. 공간 활용이 극대화됐어요. 직원이 말했습니다. 한국은 땅이 좁아서 공간 효율을 극대화하는 기술이 발달했대요. 미국 아파트는 수납이 부족하지만 한국식은 다르다고 했죠. 모든 벽이 수납 공간으로 변한다고 합니다. 저는 30분간 모델하우스를 둘러봤습니다. 모든 게 정교했어요. 이중 현관문, 자동 환기 시스템, 스마트홈 제어. 그리고 무엇보다 온돌. 발바닥의 온기는 계속됐습니다. 20년간 장모님을 무시했던 제 자신이 부끄러웠어요. 투어가 끝나고 로비로 내려왔습니다. 직원에게 물었어요. 입주민들 반응이 어떤가요? 직원이 대답했죠. 한번 살면 다른 곳으로 못 간대요. 특히 온돌 때문에 재계약률이 95%래요. 대기자가 200명 넘는다고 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30년 건축가 경력이 흔들리고 있었어요. 제가 설계했던 모든 집들이 불완전했다는 걸 깨달았죠. 온돌이라는 시스템을 몰랐던 겁니다. 집에 도착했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신발을 신은 채 들어가려다 멈췄어요. 신발을 벗었습니다. 양말 신은 발이 타일 바닥에 닿았죠. 차갑습니다. 얼음장처럼 차가웠어요. 아까 그 따뜻함과는 천지 차이였습니다. 거실로 걸어갔습니다. 발바닥이 시렸어요. 중앙난방을 틀었는데도 바닥은 차가웠죠. 30년간 이게 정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알았어요. 이게 얼마나 불편한 건지를요. 장모님 방문을 노크했습니다. 들어가도 되냐고 물었어요. 장모님이 놀란 표정으로 문을 여셨죠. 제가 먼저 방문한 건 처음이었거든요. 어머니, 오늘 한국 아파트 다녀왔어요. 온돌이라는 거 체험했습니다. 장모님 눈이 커졌어요. 어떻던가요? 좋던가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놀라웠어요. 제가 몰랐던 세계였습니다.
20년간 어머니 말씀을 무시해서 죄송해요. 이제야 이해가 됩니다. 장모님 눈에 눈물이 고였어요. 수진도 놀란 표정이었습니다. 당신이 한국 아파트를 다녀왔다고요? 온돌을 체험했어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죠. 저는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내가 틀렸어요. 한국 주거 문화가 우월했어요. 건축가로서 30년간 중요한 걸 놓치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온돌의 원리를 생각했어요. 왜 미국 건축교육에서는 가르치지 않았을까요? 왜 30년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을까요? 아시아 건축을 무시했던 건 아닐까요? 다음 날 사무소로 출근했습니다. 직원들을 모았어요. 한국 온돌 시스템을 연구하자고 제안했죠. 우리 설계에 적용할 방법을 찾아보자고 말했습니다. 직원들이 의아해했어요. 사장님, 바닥 난방이요? 미국에서 통할까요? 저는 확신했습니다. 통합니다. LA에서 이미 증명됐어요. 젊은 전문직들이 월 500만 원 넘게 내고 줄을 서고 있습니다. 대기자가 200명이에요. 이건 트렌드가 될 겁니다. 우리가 선점해야 해요. 반도건설에 연락했습니다. 건축가인데 협력하고 싶다고 말했죠. 담당자가 흔쾌히 만나자고 했어요. 일주일 후 미팅을 잡았습니다. 그 사이 저는 온돌에 대해 미친 듯이 공부했어요. 한국 논문을 번역해서 읽었습니다. 온돌의 역사, 열역학적 원리, 현대화 과정. 모든 걸 흡수했죠. 2000년 전 고구려 시대부터 사용됐다는 사실에 놀랐어요. 그 오랜 시간 동안 검증된 시스템이었습니다. 미팅 날이 왔습니다. 반도건설 담당자를 만났어요. 제 열정을 보여줬죠. 한국 온돌을 미국 전역에 퍼뜨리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제 건축사무소가 도울 수 있다고 제안했어요. 담당자가 흥미로워했습니다. 협력 계약을 맺었습니다. 저는 한국식 주택 설계를 전문으로 하기로 했어요. 온돌 시스템을 적용한 미국식 주택. 한국 전통과 미국 디자인의 결합. 새로운 장르를 만들기로 결심했습니다. 첫 프로젝트가 시작됐습니다. 산타모니카의 한 고객이었어요. 50대 부부였죠. 새 집을 짓고 싶다고 했습니다. 저는 제안했어요. 한국식 온돌 시스템을 적용해 보시겠어요? 고객이 의아해했습니다. 온돌이 뭔가요? 모델하우스 투어를 주선했습니다. 더보라 3170으로 함께 갔어요. 고객 부부가 신발을 벗고 들어서는 순간 표정이 바뀌었죠. 와, 이게 뭐예요? 바닥이 이렇게 따뜻해요? 부인이 감탄했습니다. 남편도 놀라워했어요. 계약이 성사됐습니다. 온돌을 적용한 첫 미국식 주택 설계였어요. 저는 밤낮으로 일했습니다. 한국 엔지니어들과 협업했죠. 배관 설계, 보일러 시스템, 온도 제어. 모든 걸 정밀하게 계획했습니다. 6개월 후 집이 완성됐습니다.
고객이 입주했어요. 2주 후 전화가 왔죠. 존, 이거 믿을 수 없어요. 제 허리 통증이 나아졌어요. 30년 고생했는데 온돌 덕분에 좋아졌습니다. 부인도 수면의 질이 개선됐대요. 입소문이 났습니다. 그 고객의 친구들이 연락해왔어요. 우리도 온돌집을 지어달라고요. 두 번째, 세 번째 프로젝트가 들어왔습니다. 모두 온돌을 원했어요. 저는 바빠졌습니다. LA 건축가 협회 모임에서 발표했습니다. 온돌 시스템의 우수성을 설명했어요. 동료들이 의아해했죠. 존, 바닥 난방이 정말 그렇게 좋아? 미국식 난방도 충분한데? 저는 데이터를 보여줬습니다. 에너지 효율이 20% 높았어요. 거주자 만족도는 95%. 재계약률도 높았죠. 건강 개선 사례도 많았습니다. 동료들이 놀랐어요. 몇몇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협업 제안도 들어왔어요. 뉴스에도 났습니다. LA 타임스에서 취재를 왔어요. 한국 온돌을 미국에 도입한 건축가라고 소개됐죠. 기사가 나가자 문의가 폭주했습니다. 하루에 10통 넘는 전화가 왔어요. 1년이 지났습니다. 제 사무소는 온돌 전문으로 유명해졌어요. 프로젝트가 20개를 넘었죠. 직원도 늘렸습니다. 한국 엔지니어 2명을 정식으로 고용했어요. 그들에게서 배울 게 많았습니다. 어느 날 뉴욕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맨해튼의 고급 주택 단지를 짓는다고 했어요. 온돌 시스템을 적용하고 싶다고요. 컨설팅을 의뢰했습니다. 저는 흔쾌히 수락했어요. 뉴욕 프로젝트가 성공했습니다. 분양가가 평당 1만 달러였는데 완판됐어요. 부유층이 온돌을 원했던 겁니다. 건강과 웰빙에 관심 많은 사람들이었죠. 온돌이 프리미엄 옵션이 됐습니다. 시카고, 샌프란시스코, 시애틀에서도 연락이 왔어요. 전국적으로 확산되고 있었습니다. 저는 강연도 다녔어요. 대학교, 건축가협회, 건설 박람회. 어디서나 온돌을 소개했습니다. 30년 경력의 미국인 건축가가 한국 난방 시스템을 전파하는 모습. 동료들은 신기해했어요. 존, 내가 이렇게 한국 문화에 빠질 줄 몰랐어. 저는 웃으며 대답했죠. 진실 앞에서 국적은 중요하지 않아요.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신발을 벗었어요. 이제 습관이 됐죠. 장모님이 거실에 계셨습니다. 텔레비전을 보고 계셨어요. 어머니, 말씀드릴 게 있어요. 장모님이 고개를 돌리셨습니다. 저는 무릎을 꿇었습니다. 장모님 앞에 앉았어요. 어머니, 20년간 죄송했습니다. 제가 한국 문화를 무시했어요. 어머니 말씀이 다 맞았습니다. 온돌이 우월했어요. 바닥이 따뜻해야 한다는 말씀이 옳았습니다.
장모님 눈에 눈물이 고였어요. 사위, 괜찮아. 나도 미안해. 너무 고집 부렸지. 미국에서 한국식으로 살려고 해서 미안해. 장모님이 제 손을 잡으셨습니다. 따뜻했어요. 수진도 울고 있었습니다. 당신이 변했어요. 정말 변했어요. 한국 문화를 이해하려고 노력하잖아요. 저는 수진을 안았어요. 미안해. 20년 동안 내 문화를 무시해서 정말 미안해. 이제 알았어. 한국이 얼마나 훌륭한지를요. 그날 저녁 가족 회의를 했습니다. 한국행을 취소하자고 제안했어요. 우리 집에 온돌을 설치하겠다고 말했죠. 완전히 리모델링할 겁니다. 한국식으로요. 장모님도 수진도 놀랐어요. 다음 날 공사가 시작됐습니다. 바닥을 드러내고 온수 배관을 깔았어요. 보일러를 설치했죠. 창문도 교체했습니다. 한국산 3중 유리로요. 2개월간 공사가 진행됐습니다. 완공 날이었습니다. 장모님을 모시고 집에 들어갔어요. 신발을 벗으셨습니다. 발이 바닥에 닿는 순간 장모님이 눈을 감으셨죠. 오랫동안 서 계셨어요. 그리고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이거야. 이게 우리 한국 온돌이야. 20년 만에 느껴보는구나. 고향 생각나네. 장모님이 주저앉으셨어요. 바닥에 손을 짚고 우셨습니다. 저도 울컥했어요. 20년간 장모님은 차가운 바닥에서 사셨던 겁니다. 한 달 후 장모님 건강이 좋아지셨습니다. 무릎 통증이 줄었대요. 병원 가는 횟수도 줄었죠. 의사가 놀라워했습니다. 뭘 하셨길래 이렇게 좋아지셨어요? 장모님이 자랑스럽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사위가 한국 온돌 만들어줬어요. 어느 날 장모님이 저를 부르셨습니다. 사위, 한인회에 가자. 할머니들한테 내 이야기 해줘. 저는 따라갔어요. 한인 노인의 모임이었습니다. 70대, 80대 할머니들이 모여 계셨죠. 장모님이 자랑하셨습니다. 우리 사위가 미국 사람인데 온돌을 배웠대요. 이제 미국 집에 온돌을 만들어준대요. 한국 문화를 사랑한대요. 할머니들이 박수를 쳤어요. 몇 분은 우셨습니다. 한 할머니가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50년, 60년 미국에서 살면서 무시당했지. 한국 문화가 뒤떨어졌다고 했어. 근데 이제 미국 사람이 우리 온돌을 배운대. 한국이 대단한 거 인정한대. 고맙네. 눈물을 흘리셨어요. 저는 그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몰랐습니다. 한국 문화가 이렇게 과학적이고 우수한지요. 건축가로서 30년간 중요한 걸 놓치고 있었습니다. 이제 배우고 있어요. 그리고 미국 전역에 전파하고 있습니다.
2년이 지났습니다. 제 사무소는 한국식 주택 설계로 유명해졌어요. 미국 전역에서 의뢰가 들어왔습니다. 캘리포니아, 뉴욕, 텍사스, 플로리다. 어디서나 온돌을 원했어요. 뉴욕타임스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특집 기사를 쓰고 싶다고 했어요. 한국 건축을 미국에 전파하는 건축가라는 제목이래요. 기자가 찾아왔습니다. 일주일간 저를 따라다니며 취재했죠. 기사가 일면에 실렸습니다. 사진도 크게 나왔어요. 제가 온돌 배관을 살펴보는 모습이었죠. 기사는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55세 미국인 건축가가 2000년 한국 전통에 무릎 꿇었다. 그리고 이제 미국을 변화시키고 있다. 반응이 폭발적이었습니다. 전국에서 전화가 왔어요. 하루에 50통 넘게 걸려왔죠. 직원을 더 고용해야 했습니다. 사무소를 확장했어요. 이제 직원이 30명을 넘었습니다. 건축상도 받았습니다. 미국 건축가협회에서 혁신상을 줬어요. 전통과 현대의 융합이라고 평가했죠. 시상식에서 제가 말했습니다. 이 상은 제 것이 아닙니다. 2000년 한국 문화의 것입니다. 한국 정부에서도 연락이 왔습니다. 문화 홍보대사를 해달라고요. 한국 주거 문화를 세계에 알리는 역할이래요. 저는 영광이라고 대답했습니다. 기꺼이 하겠다고요. 서울을 방문했습니다. 생애 첫 한국 방문이었어요. 장모님과 수진이 함께했죠. 인천공항에 내리는 순간 장모님이 우셨습니다. 30년 만에 귀향이었거든요. 서울의 아파트들을 둘러봤습니다. 놀라웠어요. 모든 게 체계적이고 효율적이었죠. 스마트홈 시스템, 커뮤니티 시설, 보안 시스템. 미국보다 훨씬 앞서 있었습니다. 저는 배울 게 많았어요. 한국 건설사들과 미팅했습니다. 협력 방안을 논의했죠. 한국 기술을 미국에 더 많이 수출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저는 현지 파트너로서 돕겠다고 말했어요. 귀국 후 더 바빠졌습니다. 시애틀의 대형 프로젝트가 시작됐어요. 200가구 규모였죠. 모두 온돌을 적용했습니다. 한국 엔지니어 팀과 협업했어요. 완공까지 1년 걸렸습니다. 분양 첫날 완판됐습니다. 대기자만 500명이었어요. 온돌 주택이 프리미엄이 된 겁니다. 일반 주택보다 20% 비쌌는데도 날개 돋친 듯 팔렸죠. 사람들은 건강을 위해 돈을 냈습니다. TED 강연에도 초대받았습니다. 주제는 전통의 재발견이었어요. 저는 온돌 이야기를 했습니다.
2000년 전통이 어떻게 현대 건축을 변화시키는지 설명했죠. 청중이 기립박수를 쳤어요. 강연 영상이 유튜브에 올라갔습니다. 조회수 500만을 넘었어요. 댓글이 쏟아졌죠. 전 세계 사람들이 온돌에 관심을 보였습니다. 유럽, 호주, 캐나다에서 문의가 왔어요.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장모님이 거실에서 텔레비전을 보고 계셨어요. 따뜻한 바닥에 앉아 계셨죠. 저는 옆에 앉았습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한국 문화를 가르쳐 주셔서요. 장모님이 제 손을 잡으셨습니다. 사위, 고마워. 우리 문화를 사랑해줘서. 이제 미국 사람들도 온돌을 좋아한대. 한국이 인정받는구나. 장모님 눈에 눈물이 맺혔어요. 지금 미국 전역에서 온돌 주택이 지어지고 있습니다. 제 설계로만 50채를 넘었어요. 다른 건축가들도 따라하기 시작했죠. 한국 주거 문화가 미국에 뿌리내리고 있습니다. 55세 미국인 건축가의 반전. 20년간 무시했던 장모님 문화가 제 인생을 바꿨습니다. 이제 저는 한국 문화 전파자입니다. 그리고 자랑스럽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감동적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대한민국의 발전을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이런 자랑스러운 한국 이야기를 계속 전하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